콩나물 기르듯이 녹두에 싹을 틔어 기른 것을 데쳐서 무친 나물, 녹두나물. 이 나물은 쉽게 상하고 변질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이를 보고 세상 사람들은 이 나물이 변절자 신숙주와 같다고 하여 녹두나물의 이름을 숙주나물로 부르기 시작했다는 설로 유명한 인물. 능력이 매우 뛰어나 촉망받던 엘리트 신하이자 반정을 도와 수양대군을 왕으로 만든 1등 공신이었던 변절자의 대명사로 알려진 신숙주의 이야기. 1417년 6월 전라남도 나주에서 태어난 신숙주. 어렸을 때부터 총명하고 독서와 학문을 좋아하여 책을 아예 끼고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던 그가 성인이 되어 과거 시험을 보게 되었고, 그렇게 1438년 21살의 나이로 생원 진사시를 동시에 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문과에서 뛰어난 성적으로 급제하였는데 그냥 한마디로 엄청난 천재였습니다. 아주 엘리트한 인물이었죠. 특히 언어에 능통하고 글도 잘 써서 세종의 신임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집현전에 들어가 일을 하게 되죠. 책을 얼마나 좋아했으면 남들에겐 스트레스인 집현전 숙직을 자발적으로 맡아 그 안에 있는 모든 책을 열심히 읽고 밤새 공부했다고 전해집니다. 그 재미있는 일화로 어느 날 신숙주는 집현전에서 밤늦게까지 책을 읽다 잠들어 버리게 됩니다. 이때 이를 본 세종은 자신의 용포를 벗어 덮어주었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죠. 뭐 끝까지 안 자고 있던 세종대왕이 더 대단하지만 당연히 신숙주의 학구열을 높이 평가한 세종은 신숙주를 열심히 굴리게 됩니다. 그렇게 그는 많은 공을 올리며 과로로 쓰러지기까지 하죠. 한편 신숙주는 중국어, 일본어를 비롯해 총 7개의 언어를 구사할 수 있다고 전해질 정도로 언어에 있어 천재적인 능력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외교관으로서 많은 역할을 부여받아 뛰어난 활약을 펼치게 됩니다. 1442년 일본의 사신으로 가는 서장관으로 글을 잘 쓰고 언어에 능통한 신숙주가 뽑히게 되죠. 이때 당시 신숙주는 과로로 병을 앓다 겨우 회복한 상태였습니다. 그렇기에 주변에서 그 먼 곳까지 어떻게 가냐며 만류하였으나 신숙주는 대답했죠. 신하된 사람에게는 평탄하거나 험한 것이 한 가지이다. 어찌 제 몸이 편안할 것만을 생각할 수 있겠는가. 그렇게 나라를 위한 충신의 모습을 보이며 일본에 가게 됩니다. 일본에서 신숙주는 학문을 널리 알리기도 하며 여러 업적을 쌓게 되는데, 일본인들은 이런 비범한 신숙주에게 시를 써달라고 요구하여 써줬더니 모두 스고이를 외치며 감탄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때 일본에서의 경험을 통해 훗날 해동제국기를 편찬하였죠. 그렇게 일본에서 돌아온 신숙주는 세종의 뜻을 받들어 성삼문 등과 함께 훈민정음 창제와 연구에 큰 업적을 올리게 됩니다. 이처럼 국가를 위해 그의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며 많은 공헌을 한 신숙주. 시간이 지나 세종이 승하하게 되고 그의 아들 문종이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이때에도 물론 큰 총애를 받던 신숙주는 명나라 사신 예겸이란 자가 왔을 때 왕명으로 성삼문과 함께 시식기를 하였고, 예겸은 신숙주를 동방거벽이라며 찬사를 할 정도로 뛰어난 인물로 평가받았습니다. 한편 안타깝게도 문종은 병이 들어 재위 2년 만에 일찍 세상을 떠나게 되고 그의 어린 아들인 단종이 왕이 됩니다. 문종은 유언으로 대신들과 집현전 학사들에게 단종을 부탁하고 죽게 되죠. 대표적인 원로 대신 김종서, 황보인. 특히 이 김종서, 황보인 등 원로 대신들의 힘이 매우 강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황을 가장 불만스럽게 보고 있던 인물이 바로 세종의 아들이자 단종의 삼촌 수양대군이었죠. 왕권이 약화되어 김종서 같은 신하들이 실질적 권력을 행사하는 걸 눈뜨고 못 본 수양대군은 쿠데타를 준비하게 됩니다. 한편 당시 조선은 왕이 될 때 명나라에 사신을 보내 알려야 하는 사대주의 사상이었습니다. 이때 단종이 왕이 되고 명나라에 알리는 사신으로 수양대군이 자원해서 갔다 오게 되죠. 그리고 그는 여기서 신숙주를 데려가게 됩니다. 그렇게 명나라까지 갔다 돌아오는데 몇 개월에 걸치는 긴 시간 동안 수양대군과 신숙주는 매우 가까운 사이가 됩니다. 그리고 2년 후인 1453년 수양대군은 핵심 참모 한명회와 휘하의 군사들을 이끌어 쿠데타를 일으키게 되고 한명회가 적은 살생부에 있는 인물들 김종서, 황보인 등을 모두 죽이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계유정난. 그렇게 수양대군은 조선의 실권을 장악하게 되죠. 하지만 계유정난 직후 수양대군은 바로 왕이 되지 않았습니다. 단지 어지러운 정치 질서를 바로 잡았을 뿐이라고 어필했죠. 많은 집현전 학사들도 이때까진 계유정난을 지지하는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2년 후인 1455년 수양대군은 왕이 되고 싶은 야심으로 단종을 몰아내고 세조로 왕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세종과 문종의 총애를 받은 집현전 학사들의 큰 반발을 일으키게 됩니다. 성삼문, 박팽년, 하위지, 이개, 유성원, 유응부. 이들을 곧 사육신이라고 부르게 되죠. 이들은 수양대군을 왕으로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라 생각했죠. 그래서 그들은 세조를 죽이고 단종을 다시 왕으로 복위시킬 계획을 하게 됩니다. 이때 성삼문은 절친한 친구인 신숙주에게 동참하길 말하자 신숙주는 거절하게 됩니다.
이에 성삼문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신숙주는 나의 오랜 벗이지만 죽어야 마땅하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단종 복위운동은 김진이란 사람의 배반으로 발각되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세조는 직접 사육신을 잡아들여 고문하게 되는데, 그들은 세조를 나으리라 부르는 조롱을 하며 끝까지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고 잔인한 고문을 받다 죽게 됩니다. 고문을 받을 당시 성삼문은 신숙주를 향해 비난하였고 신숙주는 세조 옆에서 끝까지 자리를 지켰다고 전해지죠. 한편 세조의 동생 금성대군이 또 다시 단종 복위운동을 계획하다 발각되게 됩니다. 이에 세조는 여러 신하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단종을 죽이게 되는데, 이를 앞장서서 주장했던 인물이 바로 신숙주였죠. 물론 이후로 신숙주는 세조의 오른팔이 되어 큰 부귀영화를 누리며 많은 공을 세우게 됩니다. 세조는 신숙주를 이렇게 평했죠. 당태종에겐 위징, 나에게는 신숙주다. 그만큼 신숙주를 신뢰하였습니다. 이러한 신숙주는 세조와 예종을 지나 성종 시절까지 그의 뛰어난 전략가적인 면모를 발휘하여 북방의 여진족들을 때려잡는 데 성공하기도 하였고, 조선만의 법전인 경국대전을 비롯해 세조실록, 예종실록, 동국통감 등 여러 서적을 편찬하는 데 참여했습니다. 그렇게 영의정까지 오르기도 하며 여러 방면에 화려한 업적을 이루고 1475년 59세 나이로 생을 마감하게 되죠. 신숙주는 지금과는 달리 당대엔 아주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세종과 문종의 신의를 저버리고 수양대군의 라인에 서서 단종을 죽이는 데 앞장선 신숙주. 오늘날엔 의리를 지키며 목숨을 바친 사육신과 비교되어 그의 수많은 업적보단 배신의 상징으로 낙인 찍히게 됩니다.